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일빠 페페입니다. 예. 오늘은요, 야씨, 한 달을 기다렸는데 2월달에 게라면 펀딩이 들어가서 드디어 그때 돈을 넣었던 결과물이 이렇게 출시가 됐어요. 여러분들 처음 보실 겁니다. 우리가 개라면 고양이 라면 있으면 어떨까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근데 와, 개라면이 출시가 됐습니다. 개라면이 출시가 됐어요. 자, 여기 보시면 자, <laughs> 안심댕면, 뭔가 어디서 오감이 따온 것 같잖아요. 안심댕면. 예. 전체적인 맛은 그러니까 좀 처음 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친절하게, 아주 친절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요 옆에 있는 친구 퍼그, 쇼카와 사상 최초, <laughs> 아프리카에서도 없었던 사상 최초, 예, 인간 대 개 푸파. 예. 자, 그래서 라면부터 좀 설명을 해드리면, 제목은 안심냉면입니다. 안심냉면. 예. 강아지도 먹어도 된다는, 여기 강아지 모양이 이렇게, 강아지나 고양이까지도 먹어도 되는 것 같아요. 하고 맛은 제가 먹어보겠지만 맛은 북어맛. 예, 북어맛. 그 시중 라면이 보통 한 120g, 150g. 그동안 제가 라면을 먹었지만 몇 g인지 솔직히 체크를 못 해봤네요. 와, 근데 여기 70g. 예, 시중 라면의 하프 정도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뭐 또 요즘 아이들 건강, 애견인들 수많은 강아지, 뭐 고양이 사랑하시는 분들이 야, 안심하고 먹이라고, 예, 휴먼 업그레이드. 뭔지 모르겠어요. 휴먼 업그레이드 무슨 뜻인지. 그리고 체력 보충. 여기 뒤에 보시면 여기 강아지 여기 발바닥에 딱 있어요. 아, 체력 보충. 우리 아이가 어느 날 눈을 떴는데 왈왈왈왈 해야 되는데 예, 메가리가 없죠. 메가리. 예, 메가리가 없을 때 먹이면 좋다는 영양 보충. 그리고 애견인들 애묘. 이게 또 부모 마음이라고 딱 보면 또 설사 찌리찌리찌리 또 하면은 또 이것이 왠지 알죠? 불량식품 먹인 것 같잖아.
그래서 여기 장기능, 체중 조절까지, 저칼로리란 얘기겠죠. 단순하게 얘기를 하면. 그 다음에 기능성 식이섬유까지, 예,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사용 설명서를 보면,
물 500ml를 3컵 정도 넣고 면을 넣고 3분에서 5분간 가열을 해요. 잘 익으면 냉수로 2, 3회 헹궈 물기를 제거합니다. 그 다음에 면에 스프를 넣어 섞어 드시면 돼요.
예, 쉽게 얘기하면 면부터 끓인 다음에 비빔면처럼 식혀서 수프를 거기에 삭삭삭삭삭삭 버무리면 된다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결국엔 이건 뭐다? 비빔면이다. 자, 이렇게 보면 라면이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뭐냐 이거. 저번에 제가 군산 그 쌀라면 한번 저기 언박싱 한 적 있죠? 예, 군산에서 이거 같이 협약해서 만들었나 봐요. 흰찰쌀보리로 만든 안심냉면. 뭔데 이게 뭐예요? 스프인가 봐요, 스프. 아, 여기는 없었어. 근데 여기 써 있어. 여기. 예, 스프. 예. 라면 스프. 그 다음에 하나가 더 있는데, 아, 건더기 스프. 자, 여러분들 총 3개지로 스프, 건더기 스프, 그 다음에 이렇게 라면 3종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우, 씨. 드시옵소서. <laughs> 야, 너가 먹어야 돼. 이 회사 오늘 제품 어저께 내놨는데 안 먹으면 <laughs> 망해. 별로 안 땡기냐? 야, 트릿을 줬는데도 불구하고. <laughs> 아니, 저기 슌카형 좀 드셔야 돼. 아니, 좀 드셔야 된다니까. 아니. <laughs> 이러면 지지 아닙니까? <laughs> 아프리카에서도 없었던 사상 최초, 예, 인간 대 개 푸파. 예.
A few moments later.
자, 트릿. 아, 그래, 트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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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릿. 아, 트릿. 자, 트릿, 트릿. 아, 맛이 어때요? 자, 먹을만해요? 아, 트릿, 트릿. 네. 에이. 자, 트릿, 트릿. 아, 그렇지. 자, 아. 어우, 먹을만한가 봐요. 잘 먹는데요, 여러분들?
자, 아이고, 자, 아이고, 아이고. 자, 트릿 하나 먹어요. 트릿. 트릿은 형이. 근데 네가 형이잖아. 여러분들 개 한 살이 몇 살이에요? 10년 아니 10년? 8살이면 80살 아닌가? 네? <laughs> 난 진짜 살면서요 개 라면 끓여볼 거라고 생각을 못했다니까. 근데 이렇게 내가 먹여주고 있네. 와. 네? 여러분들 나 진짜 이거 안 먹고 싶어. 좀 줄여주시면 안 돼요? 네? 누가 실드 없나? 실드?
말이 되는 소리를 해!
맛을 좀 보겠습니다.
시청자들의 잔소리에 결국 먹기 시작한 일빠씨.
아까도 요 저기 퍼그 먹일 때 맛은 봤지만, 야이씨 진짜. 아, 좀 방구를 끼냐. 아, 너 진짜 이씨. 야, 너 식사 매너 없냐 임마? 내가 밥 먹는데 네 얼굴에 대고 뿡 끼면 좋아? <laughs> 아이씨. 아우 진짜. 그거 있지, 우리가 보통 호프집 가면 먹는 거 저기 먹태 저기, 예, 딱 했을 때 그 딱 느낌 딱 그거예요. 그거 그 가루. 그 식감이요, 여러분들. 식감부터 말씀드리면 식감이 그 우리 저기 시골 그 콩고물 익힌 떡 있죠? 콩고물. 예, 콩고물 그 저, 예, 딱 그 식감이에요. 콩고물 딱 해갖고 팥 콩고물, 팥, 예, 콩고물 딱 그 식감이 딱 그래요. 식감은 딱 그렇고, 뭐 면발은 보다시피 뭐 탄력은 있어요. 탄력은 있는데 꾸덕꾸덕합니다. 적당한, 예, 뭐 그 원래 뭐 인간보다 더 이렇게 팍 씹히는 게 강아지들인데 뭐 애들 뭐 충분히 씹어서, 예, 들어갈 수 있어요. 네. 음식으로 비유하면 곤약입니다. 곤약 아시죠, 여러분들? 곤약. 예. 곤약 딱 할 때 맛이 다이어트용으로 먹고 싶지 그걸 막 먹진 않잖아요. 아, 네. 그런 느낌입니다. 곤약. 식감은 그 콩고물 붙어있는 떡, 시루떡인데 동그랗게 한 거 있잖아. 예. 그거고, 곤약. 그 적당히 북어의 그 푸석푸석한, 우리가 호프집에서 먹는 먹태 그 푸석푸석함이 적당히 묻어나 있는, 양은 얼마 되도 않는데 별로 그렇게 먹고 싶진 않습니다. 이거 뭐 인간용은 아니잖아요. 우리가 시중에 사람들을 위해서 내놓은 라면들 있죠. 그거는 아까 저도 먹었지만 뭐 칼칼, 매콤, 뭐 달짝, 뭐 새콤 일도 없어요. 일도. 그냥 맛은 북어, 스프가 북어니까 북어 맛은 나는데 뭐 우리가 북어에서 먹는 건 짭조름한 내부 없어요. 없어. 그냥 맛은 그냥 곤약, 예, 곤약 생각하시면 돼요. 곤약 그냥. 예. 아, 저기 숑카 좀 도와주면 안 돼?
결국 숑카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일빠씨. 비장의 무기 트릭까지 동원해보지만.
요거 먹고 칼?
어림없는 소리.
오늘 한 달 전에 펀딩으로 저도 지적인 호기심은 있었습니다. 게 사료도 있는데 제가 요즘 언박싱을 하잖아요. 그래서 설마 고양이나 강아지를 위한 라면은 없을까 했는데 그때 당시에 펀딩을 했거든요. 2월 달에. 와, 기다리고 기다려서 언제? 엊그저께 3월 말 경에 받아놓은 겁니다. 와. 자, 안심냉면. 예. 제가 강아지 입장에서 강아지가 맛평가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봤는데 상당히 뭐 먹는 방법이 좀 강아지도 좀 어설프고 저도 어떻게 먹여줘야 될지 어설퍼서 그렇지 뭐 맛은 좋은가 봐요. 왜냐면 이건 제가 한 거지만 아까 강아지도 얼추 다 한 번 다 먹었습니다. 전체적인 맛은 북어 맛이고요. 그냥 제 사람의 입장에서 이렇게 말씀을 해보면, 물론 이거 개발하신 분은 많이 먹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저도 게사료도 안 먹어봤는데 이거 먹어본다고 하니까 좀 선입견이 있잖아요. 선입견. 그래서 좀 그런 거지. 뭐 맛은 라면은 아닙니다. 그냥 뭐 맛은 점, 점, 점. 예. 이렇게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일빠 페페였습니다.